자, 7페이지 환경보건학의 역사, 여기부터 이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고대기부터 발전기까지, 현대기라는 말은 잘 쓰진 않는데 수록되어 있는 책이나 문헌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괄호 안에 집어넣었으니까 고대, 중세, 여명기, 확립기, 발전기 이런 식으로 외우셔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특히 여명기는 요람기라고도 하고 근세기라고도 하니까 그것도 같이 알아두시고, 그리고 그 밑에 있는 고대기는 기원전부터 AD 500년까지 숫자도 외우셔야 되고, 그리고 그 의도, 개인위생 중심 사상이 대두한 시기다. 뭐 개인위생까지랄 것도 없이 여기는 뭐 별거 없었습니다. 히포크라테스 나오고 장기설 나오고, 장기설은 더러운 공기설이라고도 해요. miasma theory라고 하고 더러운 공기설 이렇게 얘기하고, 더러운 냄새가 나는 곳에는 병이 있다. 그러니까 더러운 냄새가 병을 일으킨다. 나쁜 공기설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인체는 네 가지 액체로 되어 있다. 그 액체는 혈액, 점액, 황담, 흑담즙이다. 심지어는 그런 문제도 과거에 혈액, 점액, 황담즙, 흑담즙 또 하나 집어넣고, 예, 사액체가 아닌 걸 고르시오. 이런 문제도 있었다는. 실제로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갈레누스 여기 나오죠. 이렇게 하고, 예, 그리고 1번 양쪽 가로 1번에 보시면 공중목욕탕 시설, 상하수도 시설. 요걸 왜 강조를 하느냐 하면, 환경보건학은 아니었는데 공중보건학 그 구급 문제 중에 작년에 있었던 굉장히 최근 문제인데, 그 공중보건학의 역사 문제에서 순서대로 제대로 나열된 걸 고르시오 하는 거에 상하수도 시설이 있었거든요. 이게 가장 먼저였어요. 그러니까 제가 좀 강조를 했고, 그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 중세기 해가지고 AD 501부터 1500년까지 해서 연도 외워두시고, 요때는 다른 말로 암흑기라고도 하고, 이때는 감염병이 만연했던 시기여서 거기 페스나 나병이나 천연두나 디프테리아, 홍역 같은 감염성 질환이 완전 창궐했었던 시기다. 그 동그라미 2번, 동그라미 3번도 다 감염병에 대한 내용이죠. 전 유럽 인구가 뭐 이때 당시 인구가 많지는 않았지만 4분의 1 정도가 사망을 했었고, 그리고 마르세유, 프랑스 마르세유에서 예, 검역법, 검역소를 세우고 검역법을 제정하고 이랬다.
요 연도를 가지고 말이 좀 있었는데 우리는 일단 순서만 알아두자. 그 다음에 여명기가 있는데 여명기가 좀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명기 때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말 그대로 여명은 이제 동이 트는 거죠. 요람기, 이제 뭔가 막 싹을 틔우는 거죠. 공중보건사상이 막 싹 트는 시기여가지고 이때 뭐 문예 부흥의 프랑스 혁명의 산업혁명의 각종 이런 그 확 일어나는 불이 붙는 시기. 이때 프랭크가 위생행정을, 그 다음에 스웨덴에서 국세조사를 처음으로, 우리는 인구주택 총조사라는 이름으로 국세조사를 하고 있죠. 인구주택 총조사. 센서스라고 했었죠. 옛날에 센서스. 인구주택 센서스, 인구주택 총조사. 그 다음에 영국에서는 공중보건법을 제정하고 보건행정의 기틀을 마련하고 에드워드 제너가 우두종두법, 천연두 종두법, 백신의 시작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라마치니는 되게 중요해서 여기서도 나오고 뒤에 산업보건에서도 나오고 라마치니는 굉장히 잘 나옵니다. 직업병에 관한 보고서, 직업병에 관한 저서, 1700년, 1703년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아무튼 1700년 초입니다. 완전히 1700년으로 되어 있는 문헌들이 더 많이 있어요. 최초로 직업병에 대한 그 어린 굴뚝 청소부의 음낭암을, 그게 지금 지워졌지만 아까 썼었던 그 PAH, 다환 방향족 탄화수소 이거잖아요. 이거 오늘 육각형이 굉장히 잘 그려지는데, 그렇죠. 어우, 잘 되고 있죠? 이거지, 이거. 육각형 고리구조가 4개, 5개 붙어있는 거. 벤조피렌. 이게 다환 방향족 탄화수소의 대표적인 물질이면서 발암물질이면서 1급 발암물질이면서 WHO에서 뭐 IARC에서 1급 발암물질로 얘기했던 그거. 고깃집에 가면은 그냥 그 탄고기를